우리 그 스마트 공장 배움터는 가공에서부터 그러니까 재료가 투입돼서 절단을 하고 절단한 반제품이 나와서 모바일 로봇이 이송을 해서 MCT에 다시 가공을 하게 가공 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가공을 한 부분들이 인쇄, 협업 로봇을 통해서 조립을 하게 되고 AGV로 다시 배출하는 형태를 취하고 있는데 우리 중소기업 대표자분들께서 스마트 공장, 스마트 공장 하는데 굉장히 말씀을 많이 들어봤는데 뭐가 스마트 공장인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잘 모르고 계세요. 그러다 보니까 마치 큰 고가의 장비가 들어와야만 스마트 공장 되는 거야 이렇게 생각하고 계신데 사실 그렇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런 부분을 그런 형태로 생각하시게 되면 비용이 이렇게 산만큼 더 들어갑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 우리가 여기 오셔가지고 스마트 공장은 고가의 장비가 아니라 기존 장비에 스마트 공장 요소들이 이 라인에 숨어 있습니다. 숨어 있기 때문에 스마트 공장 내에서 굳이 고가가 아니다 하더라도 이러한 장비들만 우리 회사에 맞도록 잘 부착만 하시면 스마트 공장이 될 수 있다. 가능하면 줄여라. 줄여서 우리 회사의 목적에 맞는 스마트 공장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부분들을 개념을 정의해서 본인의 회사에서 도입할 수 있도록 초기에 겪을 수 있는 애로점들을 해소시켜주고 있고요. 그럼 실제 여기 이 안에서 스마트 공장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말씀드리는데 구체적으로 어떻게 할 거야 라고 하는 부분들은 이쪽에 로봇 라인들, 우리가 델타 로봇이라고 하고 다관절 로봇이라고 하는데 둘 다 시뮬레이터가 있어요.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실제 노트북을 가지고 실습을 해볼 수 있어요. 실습을 해보고 실습을 가지고 어느 정도 완성이 되면 그 내용을 그대로 실제품에 붙여서 실행을 해보고, 이런 부분을 통해서 우리가 단순하게 로봇이 들어온다라고 해서 로봇이 그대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로봇과 관련되어 수 있는 gripper, SI와 관련된 부분, 우리 기존의 생산 라인이 있으니까 이런 PLC하고 어떻게 연결시켜줄까라고 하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을 같이 여기에서 학습을 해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쪽에 있는 부분들은 센서하고 비전 실습 장치인데요. 우리가 스마트 공장에서 가장 기본이 되는 부분들은 결국은 데이터를 읽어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안에서 센서를 내가 직접 부착해보고 부착해서 데이터 값이 제대로 나오는지를 올바로 부착되는지를 학습하게 되고, 그 데이터를 우리 노트북으로 그대로 끌어오게 돼요. 끌어오게 되면 그냥 끌어온 게 아니라 통신의 방법을 또 가르쳐줘요. 이쪽에 게이트웨이를 다시 서로 설정을 해서 1번 게이트웨이면 1번 게이트웨이를 다시 서로 인터페이스 하는 방법들을 가져와서 앞에 내가 설치한 부분들이 어떻게 우리 내 PC에서 모니터링 할 수 있는 상태를 가져올 수 있겠다라고 하는 부분들, 이렇게만 할 수 있으면 우리 회사에서 필요한 센서가 뭔지, 굳이 고가가 아니더라도 그 라인에 적합한 센서들, 그리고 그러한 부분들을 알고 있다라고 하면 지금 현재 센서가 여기에 부착되어 있다라고 하면 다음에는 이쪽에 우리 회사에서 마음대로 할 수 있는 부분, 라인이 변경될 수 있으니까, 또는 제품이 변경됐었을 때 우리 회사에 맞게 이런 센서나 비전 등을 설치할 수 있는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학습해주고 있습니다. 오시면 그래서 스마트 공장, 우리 회사의 스마트 공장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부분들을 개념을 정리하실 수 있고, 올바르게 스마트 공장을 구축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실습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